집으로 가야지.
우리 여름에 엄청 많은 송충이 많이 나왔잖아.
매미나봐.
그 구멍을 여기 냈잖아.
그래?
이쪽
매미나봐.
왜?
구멍.
어디?
여기 예림아.
응?
여기 반짝이는 거 보여 여기?
구멍이. 네네네.
액자같이?
언니, 이쪽으로.
벌레가 여기 구멍을 냈잖아. 그러니까 나무가 자기 상처난 부분에 우리 상처나서 피나면은 딱지 생기는 것처럼.
엄마, 저번에 말했잖아.
맞아. 그거 송진이야. 여기 얘가 이제 더 이상 내 나무 다치게 하지마, 내 몸 다치게 하지마 그러면서 제가 저런 거 끈적한 걸 내는 거야. 그럼 벌레가 저 끈적한 냄새도 싫고 끈적끈적하니까 꼼짝도 못하고 결국 어떻게 돼?
뭐야? 어이.
꼼짝도 못하고 죽게 돼.
저기에서 갇혀 죽을 것 같은데.
맞아. 갇혀 죽게 돼. 여기 누가 들어갔을까? 여기로. 안 찍혀. 지금 이제 흙이 되는 과정을 볼 수 있어. 이랑아, 여기 봐봐.
응.
이렇게 축축하고 썩어서 이제 흙이 되겠지. 영양분이 되겠지.
있을 것 같은데.
봐봐. 여기 얘는 나무 밑 이렇게 나무 줄기에 이렇게 잎이 막 났지.
어.
응.
응.
수염 같아, 조금 뭔가.
그치. 다른 나무랑 좀 다르지.
얘는 왜 그래요?
얘는 좀 자기가 스트레스 받은 상황에 다쳤거나 자기가 스트레스 받는 누가 부딪혔거나 해서 그런 상황일 때
스트레스 많이 받았네.
<laughs> 많이 받았네. 아까 그 산에서 주워온 애 소나무 잎 그 몇 개인가 세어봐봐. 세어봐봐.
3개.
세 개? 근데 우리 집 마당에 있는 거 한번 볼까? 얘 한번 <laughs> 세 통이 붙었어.
뭐구나.
이거 두 개.
응.
얘도 두 개, 그치?
응.
어? 분명히 이렇게 뾰족뾰족하네. 이거 소나무라 그랬는데 잎수가 다르다, 그치?
응.
얘 리기다 소나무는 엄마 얘기해줬지. 옆에 털난 것처럼 나무 옆 줄기에 막 털난에 털 이렇게 난 그 소나무.
응. 응.
그리고 요거는 두 개 있는 거야? 그냥 일반 소나무.
응.
신기하네.
소나무는 계속 이렇게 초록색일 것 같은데, 봐봐, 예랑아. 이렇게. 얘도 낙엽이 있어, 그치?
응.
네, 얘는 어떤 나뭇잎이 올해 이렇게 갈색으로 변해서 똑 떨어지는 거지.
이렇게 초록색이었.
그럼 지금 여기 있는 초록색인 애는 겨울 동안 이렇게 초록색인 채로 있다가 내년 가을 되면 이렇게 갈색으로 변해서 이제 똑똑 떨어질 거야. 얘가 더 오래 산다, 그치? 저 넓은 잎보다.
자, 이렇게 해서.
모아봐. 엄마랑 만든 거, 엄마가 모은 거랑 얘랑이 모은 거랑 이제 합체를 하자.
응, 어떻게 아니야?
응.
이렇게?
응. 아고. 얘랑 엄마의 또 똥손 인증.
옛날에도 이렇게 했잖아. 내가 야.
응. 하고 여기도 좀 다듬어주고. 방법빗자루 타고 어디로 갈까요, 시웅?